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물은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에 소재하고 있는 우리 상가주택 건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원성동인데 이 지역은 이제 사람들이 통상 기억하시기에는 유량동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 건물 바로 앞에 도로가 행정구역 경계선이에요. 그래서 유량동과 원성동의 이제 경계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영상에 신축 건물이 비슷하게 생긴 건물 두 개 동이 있는데요. 좌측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우리 신축 상가주택 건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건물 좌측 서쪽으로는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이제 우리 건물 앞쪽으로는 이제 원성동에서 이제 유량동을 통해서 또 목천까지 넘어갈 수 있는 이제 2차선 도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건물 뒤쪽에는 이제 구세군교회, 천안교회가 위치하고 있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은 15억 5천만 원입니다. 이제 막 준공 사용 승인을 받은 우리 건물이 되겠고요. 이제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은 15억 5천만 원, 대지 면적은 114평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연면적 1층, 2층, 3층 상가고요. 4층 주택 투룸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건물의 연면적은 137평이 되겠습니다. 현재 1, 2, 3층 그리고 4층 주인 세대까지 전부 다 임대가 완료되어 있어서 임차가 꽉 맞춰진 우리 신축 상가주택 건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15억 5천만 원이고요. 현재 대출 금액이 7억 5,800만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보증금 총액이 1억 9천만 원 되겠고요. 매매 금액에서 대출금과 보증금을 제외한 본 건물을 인수하시는데 필요한 실투자 금액은 6억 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6억 200만 원이면 우리 건물을 매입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월 임대료는 총 520만원, 그리고 관리비가 47만원 별도로 받고 있어서 총 520만원 그리고 관리비 47만원까지 포함한다면 567만원이 되겠고요. 한 달 이자가 현재 금리 5.5%까지 적용을 받고 있어서 347만원 이자가 지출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자 전부 제외하고 월 임대료는 순수 임대료가 220만원 받고 있고요. 연간으로 합산을 하면 2635만원, 수익률은 4.4%로 임대 수익으로는 조금 저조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건물 앞쪽으로 2차선 도로가 이제 도시계획상 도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 도시계획 도로까지 이제 개통이 되고 난다면 우리 건물의 가치는 더 높아지고 임대료 또한 상당 부분 이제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 건물 정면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구성은 1층에 상가, 2층 상가, 3층에 상가, 4층에 주인 세대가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1, 2, 3층, 4층 주인 세대까지 전부 임차가 맞춰져서 임대가 완료된 우리 상가주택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건물 앞에 이제 도로가 계획도로에 맞춰서 이제 도로 시공을 개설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우리 건물 앞으로 이제 2차선 도로가 이제 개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건물 색채가 이제 밝은 이제 베이지 톤과 또 이제 유리 글라스하고 이제 전면 부분에는 이제 어두운 색 계열로 아주 혼합이 이제 조화가 잘 되어 있는 우리 건물이 되겠고요. 이어서 건물 내부까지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건물 앞에서 이제 건물 주변하고 이제 내부 모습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1층 임대가 완료된 곳인데요. 인테리어는 아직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곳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1층이고요. 면적은 한 35평 정도, 화장실 포함해서 한 35평 이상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내부에 화장실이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 별도로 구분되어서 이제 두 칸이 되어 있고요. 한쪽으로 계단실과 이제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우선 계단을 통해서 상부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 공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 이제 엘리베이터 내부도 시공 중에 있어 가지고 제가 계단을 타고 올라왔는데요. 2층에 올라오면 같은 곳에 같은 사이즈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구분되어서 두 개가 있고요. 안에 이제 내부는 1층과 2층 면적은 뭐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1층에서 창밖을 바라봤을 때하고 또 2층에서 창문 밖을 바라봤을 때, 또 3층에서 창문 밖을 바라봤을 때 조망권이 조금씩 다른데요. 이제 2층까지 올라오니까 저희 이제 멀리 이제 산들도 조금 보이기는 합니다. 자, 이제 3층 올라가 볼게요. 3층은 이제 내부 공간이 조금 이제 좁습니다. 3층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 면적이 한 20평 정도, 이제 전용 면적 한 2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층고는 전체 한 2.5m 정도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3층까지 올라오니까 이제 웬만한 앞에 이제 다 보입니다. 우리 앞 건물, 그리고 이제 2차선 도로까지, 그리고 저 멀리 육안으로 멀리에 있는 이제 산들까지 전부 다 육안으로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3층은 내부 면적이 좁은 대신 이렇게 뒤쪽으로 넓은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길게 뻗어 있기 때문에 이 테라스 공간도 충분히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물 전체가 임대가 다 맞춰졌습니다. 1, 2, 3, 4층까지 임대가 전부 완료되어 있는 그런 건물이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4층인데 입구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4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주인 세대 드나들기도 상당히 좋고요. 현재 주인 세대는 전세로 임대가 완료되어서 세입자가 입주하여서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 그런 세대가 되겠습니다. 다시 계단을 통해서 1층으로 내려간 후에 건물 밖으로 나가서 건물 앞쪽 간단하게 모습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1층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이제 엘리베이터 이제 바닥 시공을 하고 나서 지금 좀 양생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건물 앞으로 2차선 도로가 지금 우리가 이제 건물 공사하면서 도로를 개설을 해놨고요. 여기는 향후에 이제 계획도로, 이제 2차선 도로로 앞에 이제 유량동 원성천과 연결되는 2차선 도로에 이제 연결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정면 쪽으로 길게 이제 2차선 도로가 쭉 뻗어 나갈 거고요.
우리 이제 옆에 좌측 건물이 A동이고 우측 건물이 B동인데 A동만 현재 이제 매각을 하시는 거고 B동은 건물주가 다르십니다. 그래서 B동은 뭐 매각하시진 않고 그냥 임대사업만 하실 거니까요. 혹시 건물에 B동에 이제 임대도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같이 상담을 해 드릴 거고요. 이렇게 건물 뒤쪽에 이제 주차가 2대, 그리고 건물 옆쪽으로 주차가 2대 이렇게 가능합니다. 요 뒤에 지금 펜스 쳐놓은 나대지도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니까요. 요 토지도 뭐 평당 400만 원씩 이제 내놓으셨는데, 이제 자세한 사항은 이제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고 또 조만간 저희가 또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 이제 유량동 지역에 있는 상가주택 건물 영상 소개 여기까지 안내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고요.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